안녕하세요. 박래호TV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 이럴 땐 이렇게 박래호입니다. 자동차로 운행하면서 운전을 잘한다고 하는 것은 예방운전과 방어운전을 잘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고 없는 안전운전의 기본인 것인데, 그 기본은 법규를 잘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요. 그 법규를 잘 지킨다는 게 중요한데도 어느 때는 알면서도 안 지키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경우는 그 법규 내용을 잘 모르고 이해하지 못해가지고 사고가 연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도로에 표지되어 있는 다양한 기호들이 있습니다. 이 표지들은요, 운전자와 소통을 하기 위한 것인데, 각각의 표지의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다른 자동차에 피해를 주거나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노면 표지는요, 운전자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 이럴 땐 이렇게 한 시청자분께서 주신 질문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합니다. 노면 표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운전면허증을 취득한 지 30년이 됐습니다. 노면에 기호 등으로 표시되어 있는 표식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삼각형이 두 개가 그려져 있기도 하고 어느 곳은 역삼각형이 그려져 있기도 하고요. 요즘은 차로에 녹색이나 분홍색, 연두색이 그려져 있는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도로교통법이 수시로 개정됨에 따라서 새로운 노면 표지들이 또 교통안전표지판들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하게 된다고 한다면 운전하는데 결과적으로 헤매게 된다는 것이죠. 확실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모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사고와 직면하게 되기 때문에 위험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도로교통법 제14조 차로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또 이어서 보게 되면 시행규칙이 있는데, 그 시행규칙 별표 6에 보게 되면요, 교통안전표지가 있고요, 노면표지가 그려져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통안전표지는요, 기본적으로 주의표지가 있고요, 규제표지가 있고 지시표지가 있는데 그 교통안전표지를 세 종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붉은 삼각형 안에 노란색 바탕에 검정색 기호로 되어 있는 표지가 있는데 이것은요, 운전하시는 분에게 주의하십시오. 여기에는 낙석이 있습니다. 또 여기는 강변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주의 표지입니다. 그 다음에 흰색 바탕에 원으로 되어 있으면서 그 원 둘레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검정 글씨로 적혀져 있는 이것은 규제 표지인데 이런 경우는 뭐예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좌회전이 안 되는 곳입니다. 주정차를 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라고 규제하고 있는 표지, 이것을 규제 표지라고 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원형으로 되어 있기도 합니다만은 청색 바탕에 백색으로 하얀 글씨로 되어 있는 표지판이 있는데요. 이것은 좌회전하십시오, 우회전하십시오, 또 유턴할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것이죠. 지시하는 표지입니다. 그래서 교통표지판은 세 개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도로 위에 노면에 페인트 등으로 그려져 있는 글씨나 기호로 그려져 있는데 이것을 노면표지라고 그러죠. 이 노면표지의 내용은요, 중앙선입니다. 차선입니다. 안전지대입니다. 또 내지는 횡단보도입니다. 속도 제한입니다. 또 서행하십시오. 방향은 이쪽 방향 가면 어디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표지이죠. 노면의 표지 중에서요, 대표적인 것이 차선입니다. 이 차선의 색깔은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백색, 황색, 청색으로 되어 있죠. 동일 방향으로 차로를 분리하기 위해서 그려져 있는 백색선, 진행 방향이 반대입니다고 하는 걸 알려주는 황색선, 즉 중앙선을 의미하고 있고, 또 주정차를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그려져 있는 것이 황색선이고요. 그 다음에 버스가 전용으로 갈 수 있는 차로가 그려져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청색으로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차선도 여러 가지 선이 있죠. 같은 백색 선이지만 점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선과 점선이 접해져 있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뭐예요? 실선이 두 개가 복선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차로를 변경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이와 같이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차로를 변경할 수 없다 라고 하는 의미를 얘기합니다. 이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교차로 직전에 그려져 있는 게 실선이고요. 특히나 터널 안에서는 절대로 추월해서도 안 되고 차로 변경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실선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점선과 실선이 두 개가 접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와 같이 그려져 있다고 한다면 어느 한쪽의 자동차는 추월이 가능하고 한쪽의 차량은 차로 변경, 추월이 불가능하다는 걸 알려주는 것이죠. 점선 쪽에 있는 자동차는 실선 있는 쪽으로 차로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선이 그려져 있고 점선이 그려져 있다고 한다면 실선에서 운행하는 자동차는 점선 쪽으로 차로를 변경할 수 없고 추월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고요. 이와 같이 하얀 백색선이지만 실선으로 이중 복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것은 바로 어떤 것이죠? 절대로 차로 변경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알려주는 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황색선도 마찬가지예요. 황색선은 중앙선을 의미도 하고요. 주정차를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 의미로 황색선을 노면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역시 실선과 또 실선이 두 개로 되어 있는 복선이 있고요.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점선과 실선이 백색선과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와 같이 한 줄로 되어 있는 거 주차, 정차 안 된다고 하는 의미고 중앙선이기 때문에 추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실선이 두 개 있다는 건 절대 절대로 중앙선 추월해서는 안 됩니다. 중앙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의미고요. 점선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차로가 적은 도로에 설치되어 있는데 앞에서 오는 자동차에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안전하다고 생각한다면 그때 앞자동차를 그 순간만 중앙선을 넘어서 추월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바로 이 점선입니다. 이 점선과 실선이 있다고 하는 것은 실선이 있는 쪽에서는 절대로 점선이 있는 쪽으로 중앙선을 넘어갈 수 없고요. 점선에 있는 쪽의 자동차는 실선이 있는 쪽으로 어떤 상황에 따라서 넘어갈 수도 있다. 중앙선을 넘어서 앞자동차를 추월할 수도 있다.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는 거 확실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로 우측편에 보게 되면 이와 같이 점선으로 그려져 있는 선이 있죠. 청색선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죠? 도심지에서 버스가 어떤 교통소통을 원활히 해서 많은 교통이 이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버스 전용 차로입니다.
이 버스 전용 차로는 표지판을 통해서 운영 시간이 그때그때 노면에도 적혀져 있고요. 또 표지판에서 버스 전용 차로로 운행되고 있는 시간을 알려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앙에 설치되어 있는 버스 전용 차로는요, 시간제가 없습니다. 24시간, 365일 동안 버스 전용 차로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도로 우측편에 실선이 그려져 있는 곳은요, 버스 전용 차로로 운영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는 어떤 자동차도 버스 전용 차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버스 전용 차로의 점선으로 되어 있는 곳에서는요, 일반 자동차가 이면도로라든가 골목길로 우회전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것을 알려주는 자체가 버스 전용 차로선에서 점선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운행 시간에는 결코 일반 자동차가 진입해서는 안 된다는 거 잊지 않으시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차선의 종류로는요, 서행을 의미하는 지그재그 선이 있습니다. 이 지그재그 선은요, 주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많이 그려져 있는데요. 어느 경우에는 백색 선으로, 어느 경우에는 황색 선으로 그려져 있는데, 일단은 어느 색깔이든 간에 서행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속도를 줄이고 운행을 해야 됩니다. 다음은 차량 유도선이 있습니다. 이 차량 유도선은요, 교차로 안에 그려져 있어서 자동차의 진행 방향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교차로 안에는 별도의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잘못하게 되면 옆에 같이 우회전 좌회전하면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그려져 있는 게 유도선입니다. 이 유도선은 백색 점선으로 되어 있어서 교차로 내에서 좌회전 차로를 유도하거나 교차로 진입 전에 직진 차로로 가는 자동차를 유도해 가지고 서로 교차로 내에서 좌회전 또는 우회전하는 그 자동차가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안전을 유도해주는 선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 이럴 땐 이렇게. 오늘 편에서는요, 다양한 도로 노면 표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좀 더 알아둬야 될 노면 표지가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도 이어서 노면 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대부분 자동차들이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쉽게 그리고 편안하게 도로를 주행하면서 무심하게 도로를 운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운전자께서는요, 교통표지는 물론이고 특히 노면표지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 이럴 땐 이렇게, 다음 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